정답은 칠분의 육이 정답입니다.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다음과 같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거. 자, 일단 주어진 시그마에서 얘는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합이니까 에스엔. 그럼 에스엔 일을 구해서 빼주면 에이엔과 같겠지. 에스 제로가 영이니까 첫 번째 항부터 시작할 거야. 그래서 얘는 n제곱 마이너스 이엔 더하기 일 변변 빼주면 사라지고 에이엔은 이엔 마이너스 일이다. n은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기다 싹 갖다 넣어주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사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k 플러스 일 넣었을 때 뭐야? 이케이 플러스 일 에다가 루트 이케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케이 마이너스 일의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리고 얘를 우리가 어떻게 변형해서 계산할 거냐면 분모에 있는 식을 공통인수를 꺼낼 거야. 자, 얘에 대한 공통인수를 우리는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일 루트 이케이 마이너스 일로 공통인수로 보면 얘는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일이 남을 거고 얘는 루트 이케이 마이너스 일이 남을 거다라는 거지. 그리고 이제 분모에 있는 얘를 유리화시키기 위해서 얘 마이너스 루트 이케이 마이너스 일을 분모 분자에다 싹 갖다 곱해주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사까지 얘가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라지면서 분모가 이. 근데 이거 이거 딱 약분되니까 남는 게 뭐가 남느냐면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일 곱하기 루트 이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케이 마이너스 일이 남는다라는 거야. 그리고 얘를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나눠서 써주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사까지 약분 약분 돼서 루트 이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일부터 이십사까지 넣어주면 일 넣었을 때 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, 이 넣어주면 루트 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 쭉쭉쭉 해가지고 이십사 넣어주면 루트 사십팔 빼기 사십칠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사십구분의 일. 그래서 맞불 맞불 사라지고 일 마이너스 칠분의 일 빼주면 칠분의 육이다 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변형해서 풀어야 되는 일반항입니다. 시그마.